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입니다. 수도권인 서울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서울에서 강원도 원주시로 이동합니다. 원주시의 모습입니다. 원주시는 서울에서 고속열차 이용 시 약 오십여 분, 고속도로 이용 시에는 약 한 시간 초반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약 삼십오만 명이 거주하는 원주시의 모습으로 강원도에서는 가장 인구가 많은 지역입니다. 원주역과 중앙고속도로 남원주 아이씨의 모습도 보이네요. 원주역 일대는 현재 남원주역 세권의 개발로 주거, 상업, 업무 등의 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현재는 토목공사는 거의 마무리 단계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원주외곽순환도로 행구교차로로 이동합니다. 행구교차로의 모습입니다. 원주 시내 원주역 신도시 약 오 분에서 십 분여 거리에 위치합니다. 원주외곽순환도로 행구교차로 이용 시에는 남동쪽으로는 원주시내, 원주시청, 원주역 신도시 방향으로의 교통이 원활하며 서쪽으로는 문막, 원주기업도시, 서원주역, 수도권으로의 진입이 원활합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가 위치하는 소초면 흥양리로 이동합니다. 치악산 아래에 위치하는 흥양리의 모습입니다. 치악산 아래에 위치하는 공기, 자연, 계곡이 조화로운 지역입니다. 주변은 대규모의 전원주택지, 전원주택 등이 여러 곳에 위치하며 원주에서 유명한 맛집인 토속음식점과 카페 등이 위치하는 지역입니다. 사통팔달의 교통망 확충으로 계속적으로 토지 가격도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지역입니다.
계속해서 항공 영상입니다. 매매 토지의 모습입니다. 매매 토지는 도로를 길게 접한 토지입니다. 원주에서 전원주택지로 가장 각광받는 지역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현재 경작 중인 토지로 다수의 농작물이 경작되는 모습이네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건축 시에는 정남향을 바라보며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육백육십육 평입니다. 매매 토지의 평당 가격은 오십삼만 원으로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이백구십팔만 원입니다. 주변에 비슷한 주변 환경을 가진 토지의 평당 가격은 약 칠십만 원대에 거래 가격이 형성되는 지역으로 본매매 토지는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접수된 매물입니다. 주변의 시세와 비교하면 저렴한 가격으로 매물 의뢰된 토지로 많은 관심이 필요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주변으로는 대규모의 전원주택단지, 전원주택, 농가주택 등이 소재하며 원주에서 유명한 맛집들도 여러 곳에 위치합니다. 원형지의 토지로 공기, 자연, 치악산이 잘 어우러진 지역입니다. 주위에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 등이 많고 농막을 사용할 수 있어 주말 농장용 또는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본 토지는 도로 조건 및 입지 조건이 양호하여 투자용으로 보시거나 또는 다용도의 건축부지로 활용하시기에 적합합니다. 다수의 농작물이 경작 중인 토지의 모습입니다. 도로를 길게 접한 토지로 향후에 분할하여 매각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사통팔달의 교통망 확충으로 계속적으로 토지 가격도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지역입니다. 원주시는 서울에서 고속열차 이용 시 약 오십여 분, 고속도로 이용 시에는 약 한 시간 초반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지목은 전으로 현재 경작 중인 토지로 다수의 농작물이 경작되는 모습이네요. 매매 토지는 거의 평지 수준의 토지로 잘생긴 토지의 모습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상의 모습입니다. 매매 토지와 접한 도로의 모습입니다. 넓은 도로는 아니지만 건축법상 건축이 가능한 도로입니다. 도로를 길게 접한 토지의 모습입니다. 고추, 들깨, 콩, 고구마, 옥수수 등의 다수의 농작물이 경작 중인 모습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현재 경작 중인 토지로 다수의 농작물이 경작되는 모습이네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건축 시에는 정남향을 바라보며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육백육십육 평입니다. 매매 토지의 평당 가격은 오십삼만 원으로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이백구십팔만 원입니다. 주변의 시세와 비교하면 저렴한 가격으로 매물 의뢰된 토지로 많은 관심이 필요한 토지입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